한국전력이라는 종목을 저는 꽤 오랜 기간 지켜보면서 반복적으로 매매해왔습니다. 이번 매매는 개인적으로도 꽤 만족스러운 결과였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제가 실제로 매수하고 매도했던 내역입니다. 이 채널을 계속 보신 분들이라면 매수와 매도 지점이 이전 영상들과 비슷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항상 비슷한 구간에서 같은 기준으로 매매합니다. 이 영상에서 한국전력 얼마까지 간다 이런 이야기를 하려는 건 아닙니다. 저는 원래 이런 방식으로 매매를 합니다. 지금까지 이 채널에 올린 다른 종목 분석 영상들도 그렇고 이번 한국전력 매매 역시 같은 기준 안에서 진행됐습니다. 오늘 영상은 새로운 전략을 소개하는 영상이 아니라 제가 계속 사용해 온 매매 기준을 보여드리는 영상입니다. 한국전력을 매수했던 이유는 단순합니다. 대한민국 전기 공급을 담당하는 공기업이고 매매 당시에는 적자 상태였지만 전기요금이 조금만 조정돼도 실적이 회복될 수 있는 구조라고 봤습니다. 무엇보다 대한민국 전기를 책임지는 회사가 쉽게 무너질 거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판단 이후 저는 차트를 기준으로 매매를 진행했습니다. 과거 차트를 보면 오랜 하락 이후 저점이 어느 정도 형성됐고 240일 장기 이동 평균선을 돌파하면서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이때 바로 상승할 수도 있다고 봤지만 반대로 241선을 다시 이탈한다면 하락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충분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수보다 먼저 손실 방어 기준을 정해놓고 진입했습니다. 실제로 첫 매수 이후 한국전력은 240일 이동평균선을 이탈했고 저는 손실 방어 차원에서 물량을 조금씩 줄였습니다. 상승 추세를 이탈한 종목은 박스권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그렇게 되면 상승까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자금이 한 종목에 묶여 시간을 보내는 상황을 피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일부 물량을 정리한 뒤 다시 저점이 형성되고 추세가 돌아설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이후 한국전력은 2, 3년 정도 240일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하락 흐름을 이어갔고 다시 241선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고 기존에 남아있던 물량은 모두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241선 부근에서 다시 매수 기회를 보고 분할 매수로 접근했습니다. 그 이후 주가는 우상향 흐름을 이어갔고 저는 분할 매도를 통해 조금씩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현재 보유 중인 물량은 많지 않지만 240일 이동평균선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보유할 계획이고 이탈한다면 정리할 생각입니다. 제가 한국전력 사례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저는 아주 평범한 개인 투자자입니다. 큰 수익을 내는 사람은 아닐 수 있지만 주식을 하면서 큰 손실은 잘 보지 않는다고 말할 수는 있습니다. 그 이유는 기준을 먼저 세우고 대응하는 투자자이기 때문입니다. 기업의 기본적인 흐름을 먼저 보고 그 다음 차트에서 상승이 시작될 수 있는 구간을 찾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생각하는 건 수익이 아니라 손실을 어떻게 막을지입니다. 손실 방어가 가능한 자리에서만 상승을 노립니다. 이 채널에 올리는 종목 분석 영상들은 이유 없이 오를 것 같다는 자리들이 아닙니다. 항상 상승 초입 구간을 기준으로 보고 틀릴 경우에는 손실 방어로 짧게 대응합니다. 그리고 다음 기회를 위해 현금을 남겨둡니다. 저는 무조건 오른다는 이야기로 사람을 모으거나 리딩방 홍보나 금전을 요구하는 채널을 만들 생각은 없습니다. 앞으로도 제 매매 기준에 맞는 종목이 있다면 영상으로 기록하겠습니다. 제 분석은 항상 맞는 건 아니고 손실이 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아, 이 사람은 이렇게 매매하는구나 정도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